최근 미국에서 발생한 사상 최악의 토네이도 피해에 대해 달라이라마가 피해자들을 위로하고 구호 활동을 펼치는 미국 연방정부와 주정부에 감사를 표하는 편지를 전했습니다. BBC가 올해 영향력 있는 여성 100명을 선정했는데 인도 불자 여성 활동가도 포함됐습니다. 세계 불교 소식 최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ཨ ནི འཕགས པ མཆེད གསུམ ཞེས གསུངས།
달라이라마가 켄터키, 아칸소, 일리노이 등 미국 중부를 강타한 토네이도 피해자들과 조 바이든 대통령에게 위로의 편지를 전했습니다.
Transformation really has to start from the
지난 13일 달라이라마 사무소 홈페이지에 올라온 편지에는 토네이도로 생명과 재산의 피해를 입은 미국 국민들에 대한 걱정이 담겼습니다.
More than 100 people were inside a candle factory when the tornado ripped through Mayfield, Kentucky.
달라이라마는 토네이도 피해를 입은 주 정부와 미국 연방정부가 해당 지역에서 즉각적인 구호 활동을 펼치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를 표했습니다. 또한 피해를 입은 지역을 과거에 방문한 적이 있다고 전하면서 토네이도로 사망한
Homes flattened as far as the eye can see.
There are town after town after town that are just rubble at this point.
사람과 가족, 피해를 입은 모든 사람들에게 조의를 표했습니다. 미국 현지 시각으로 지난 9일 발생한 토네이도로 나흘째인 13일까지 켄터키주에서 최소
Kentucky was the hardest hit city. It's a city of about 10,000 people. And when the sun came up,
Now, Kentucky officials believe this storm is one of the most severe in the state's history, trapping 20 people inside overnight.
74명, 다른 주에서 최소 13명이 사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토네이도가 관통한 지역의 주민 수만여 명은 몇 주간 전기와 수도가 끊긴 채 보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At least one person is reported dead and five seriously injured. A massive emergency response.
BBC가 2021년에 영향력 있는 여성 100인에 인도 불자 활동가인 만줄라 프라딥을 선정했습니다. 인도 카스트 제도의 최하층에 속하는 달리트 여성으로서 저명한 변호사이기도 한 인권운동가 만줄라 프라딥은 힌두교인으로 자랐으나 불교로 개종했습니다.
My own journey of becoming head of a very big organization. Decides to make it her life's mission to redefine what Dalit means.
BBC는 매년 투쟁, 업적, 활동 등으로 전 세계에 영향력을 끼친 여성 100명을 선정해오고 있습니다. 이번 선정에서는 리셋이라는 키워드를 강조하면서 우리 사회와 문화, 세상을 재창조하기 위해 자신의 역할을 다한 여성에 주목했다고 밝혔습니다.
Manjula Pradeep works to protect the basic rights of Dalit women in their communities. As head of the Navsarjan Trust, she empowers Dalits by imparting literacy.
프라딥은 글로벌 부디스트 도어와의 인터뷰에서 이번에 선정은 인도에서 가장 빈곤한 공동체에서 여성의 리더십이 인정받은 것이며 자신도 그중 하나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समुदाय से मेरी पहचान है जिसे
올해 백인의 여성 중 절반은 아프가니스탄 여성으로 선정됐으며 일부는 안전상의 이유로 얼굴을 가리고 가명을 사용했고 한국인은 선정되지 않았습니다. BTN 뉴스 최진호입니다.
Despite the fear, they.